그래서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. 아, 이 선생님 주민등록번호 선생님 생년월일이 맞습니까? 네, 내가 그 사람인데요. 그랬더니 아, 이 사람 죽은 사람인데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아, 여기 빨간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아니, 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사람이 죽었다니 지금 무슨 말을 하시는 겁니까? 그런데 여기 보세요. 죽었잖아요. 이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, 이 황당한 일이 어디에서 일어났냐? 오늘 성경에서 일어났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계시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신 분인 건 믿으시나요?
네.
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. 오늘 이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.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지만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도 함께 그 자리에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저와 여러분 죽었습니다.
네.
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신앙의 출발이죠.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. 우리는 이 죽음을 과거적 죽음, 2000년 전에 나는 십자가 구경한 적도 없고 그 시대에 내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오늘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고 또 주님의 자녀가 될 때 이렇게 주님이 친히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너는 그 자리에 없었어도 내가 대신 너를 위하여 죽어 주었노라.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죽음에 동참하는 것입니다. 그 과거적 예수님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이라고 인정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속에 와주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살아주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, 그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며 예수님이 하신 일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더 큰 일도 하리라. 할렐루야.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. 근데 또 하나의 죽음이 있습니다. 오늘 갈라디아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. 그것은 바로 내가 죽어야 되는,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과거적 죽음이 아닌 현재적 죽음입니다. 바로 내 속에 그 정과 욕심이 있기에 그건 내가 못 박아야 합니다. 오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. 내가 죽어야 될, 내가 져야 될 나의 십자가입니다. 오늘 바울은 이 두 가지 십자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.
사랑하는 여러분, 복음의 능력은 십자가. 우리 목사님들이 늘 설교하는 복음의 핵심이죠. 그렇다면 과연 우리 복음의 핵심 진리 속에 우리가 거하고 있는지, 정말 우리 목사님들이 그렇게 과거적 죽음에 동참했고 현재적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죽음에 동참하고 그리고 나는 사라지고 그리스도가 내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? 오늘 우리 한국 교회의 비극은 무엇일까요? 경제가 문제일까요? 안보가 문제일까요? 대통령의 문제입니까? 현 정권이 문제입니까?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왜 이스라엘은 그렇게 작은 나라, 그렇게 연약한 나라를 선택하시고 그 많은 시험, 환난을 붙이셨을까요? 왜 주변에 그런 강대국을 두시고 왜 그렇게 이스라엘을 고난 속으로 이끄셨을까? 학자들은 말하기를 그 이스라엘의 역사 또는 이스라엘의 그 전통 또 이스라엘의 그 영적인 흐름은 바로 우리와 비슷하다. 우리는 동방에 해돋는 나라이고 제2의 이스라엘과 같은, 그들은 유대인이지만 우리 이방인으로서 하나님께 선택한, 그들은 유대인으로 선택받았고 이방인으로서 하나님께 대표로 선택한 나라는 대한민국이다. 인정 안 하시는군요. <laughs> 여러분, 나는 그 한마디가요, 나를 감동을 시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은 이방인의 대표로 저 이스라엘, 저 본토 유대인 선택받은 민족들을 시기나게 하고 회개케 할 민족이 바로 대한민국, 해돋는 동방의 나라, 바로 우리 한국 교회인 줄 믿습니다. 그걸 내가 마음으로 믿어지고 말이죠. 하니까 아니 세상에 그 많고 많은 나라 가운데 우리 한국을 이렇게 하나님이 선택하셨다. 조선 선택된 나라, 선택된 민족으로, 그리고 이 마지막 세계 선교의 역사의 제2상 국가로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감격이고 감동입니까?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성경을 보고 너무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다. 아마 이 나라가 망할 나라였으면 벌써 망했죠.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초대 대통령으로 세우시고 기도로 이 나라를 세우시고 전 세계 유례없는 경제 성장의 기적을 베풀어 주었고 그리고 전 세계 선교를 주도하는 선교 대국으로 대한민국을 사용하고 계십니다.
인사 한번 하시죠. 망할 나라 같았으면 벌써 망했지. 아직 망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위기의 때입니다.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까요? 예레미야 29장에 분명히 70년 때가 차면 그 바벨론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하나님이 약속했습니다. 분명히 그 때가 찼는데 이제 하나님의 그 역사, 70년 동안 고통당한 우리 동포들이 예수 이름 들어보지 못하고 구원의 도를 알지 못하는 그 2,500만 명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동포들이 구원받을 때가 됐는데 어느 때까지 하나님 이 나라를 이렇게 내버려 두실 것이고 왜 우리 앞에 이런 어렵고 힘든 문제들, 정말 여러분 나라를 생각하면 뭐 기도 1호 기도입니다. 새벽마다 차를 타도 우리 교회도 기도할 거 많고 또 선교 사역도 기도할 게 많고 선교조에 기도할 것도 많고 정말 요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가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가슴을 아프게 하고 괴롭게 도무지 견딜 수 없는 아주 그런 마음을 저에게 주십니다. 지난주인가 저희가 여기 부천시청에 데모하러 갔습니다. 왜냐하면 이 부천시 의회에서 이 부천은 문화를 표방하는 문화도시, 문화가 아주 융성한 그런 문화 다양성의 도시로서 이곳에 전국의 이 동성애자들이 모여서 페스티벌을 여는 그런 젠더 마을을 건립하겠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5일 전에 이제 그 사실을 이미 통보가 됐고 시의회에서 곧 표결에 이제 붙여질 5일 전에 그 사실을 이제 부천시 기독교연합회 목사님들이 알아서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큰일 났다. 전국의 이 동성애자들이 이 부천으로 모여서 뻘거벗고 페스티벌하고 거기 6색깔 무지개 페인트로 그려놓고 그리고 아주 세계적인 그런 도시로 이 도시를 만들겠다고 하는 이제 이 도시 폭삭 망하게 생겼습니다. 언젠가는 그런 때가 오겠지만은 그래도 이 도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죠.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제 주일날 설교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뜻을 합한 목사님들과 우리 성도들 1200명 정도가 나가서 데모를 했습니다. 내 평생에 나는 데모를 처음 했습니다. 네.
이게 우리 앞에 다가온 현실이고, 그런 이 어둠의 음란의 영이 이 도시를 덮어서 이 도시를 소돔과 고모라로 만들겠다고 하니, 여러분, 이때 우리가 잠잠할 수가 없죠. 그래서 나가서 정말 합심하여 기도하고 막아달라고 하고, 그 악한 정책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. 아니, 아멘이라도 좀 크게 해줘야지 설교하는 사람도 기분이 나지. 아니 참나. 그것도 앞에 나가서 그렇게 이틀 동안이나 했는데, 나사렛 예수로 부촌을 위협하는 이 악의 세력, 음란의 영들, 흑암의 권세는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랬더니 떠나는 갔는데 도망갔다가 이름이 또 왔어. <laughs> 그래서 잠깐 보류됐다가 이번 주 또 목요일과 금요일에 또 한대요. 그 공문이 오기를 뭐라고 하냐면, 아, 그러면 젠더 마을 안 한다. 대신 성평등 마을 한다. 이렇게 왔어요. <laughs> 젠더는 뭐 성평등은 뭡니까? 뭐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? 참 기가 막힌 이런 세상 속에서 그것이 얼마나 악한 짓이고 하나님의 큰 범죄이고, 결국 이 나라는 그렇게 멍들어가고 병들어가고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은 죽어갈 겁니다. 물론 선진국이 다 그러고 전 세계적인 추세라고는 하지만 언젠가는 분명히 이 땅에 적그리스도의 정부가 세워지고 이 땅을 지배한 날이 오겠지만, 분명히 666의 시대가 오고 이마나 오른손에 표를 쳐 그걸 받지 않으면 매매할 수 없는 성경의 예언의 그런 때가 오겠지만, 여러분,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까? 이 나라에 희망이 있습니까? 이 세계 역사의 마지막 희망이 있을까요? 희망은 마지막에 무서운 환난 시대를 통과한 다음에 오겠죠. 그렇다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복음이 땅까지 전파되면 끝이 오리라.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렇다면 분명히 24장 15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면 깨달을진저 분명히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이 땅을 통치하는 그런 시대가 올 터인데, 그 전에는 천국복음은 전파돼야 되고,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 준비해야 되고, 지금은 저나 여러분이 거룩한 신부로 단장 준비할 때인 걸 믿으십니까? 지금 그런 때니까 뭐 이런 정부가 탄생하고 저 베네수엘라처럼.